할렐루야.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Q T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가-, 건너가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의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 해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은 이제 모세가 이제 백이십 세의 나이가 되어서 이제 더 이상 출입하며 백성을 이끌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의 결단과 모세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아름다운 경계이지요. 떠나야 될 때를 어, 모세는 아는 것이에요. 그것은 모세의 결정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입니다. 떠나야 되는데 <laughs> 떠나지 않는 것은 얼마나 아름답지 못한 모습일까요? 우리가 어, 들어올 때가 있으면 나가야 할 때가 있고 만나야 될 때가 있으면 떠나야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때와 정함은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경계이자 질서인 줄 믿습니다.
그 위대한 모세, 우리가 볼 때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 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고 대단한 리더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었던 그 모세가 드디어 이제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그 모든 일들을 뒤로 하고 이제 여호수아라고 하는 다음 세대 리더십에게 네, 그 전체의 권한과 그 역할을 이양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신명기 삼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포인트를, 두 가지의 깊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모세가 이스라엘 전체 백성에게 말하는 그 장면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 즉 이스라엘 전체의 백성이 이 가나안 땅에 가는 그 여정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단과 의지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힘과 능력과 상관이 없다는 것이에요. 모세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너희를 불러내셨고, 그리고 너희가 차지하고 너희가 정복해야 할 그 땅을 이미 하나님께서 이미 그 땅을 너희에게 주시기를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땅을 너희들은 반드시 여호수아와 함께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까? 이 땅에 사는 우리의 인생, 이 구약의 이스라엘은 신약의 교회죠. 바로 여러분들과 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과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두려움, 우리의 그 안에 있는 깊은 결핍과 두려움과 막연한 그 미래에 대한 그 도피, 사실은 그것은 우리가 가진 힘, 우리의 능력에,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교만 때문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것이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것이 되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이 출애굽의 그 방점을 찍고 나왔을 때 이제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삶이 그들의 것이 아니죠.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언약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주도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막연한 미래, 내가 내 실력과 내가 가진 그 소유와 능력으로 내가 어떻게 해결하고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전체를 그분의 뜻 안에서 여러분을 빚어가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시, 세워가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신뢰하며 그 말씀 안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고 그 말씀 안에 머무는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뭡니까? 하나님이 다 하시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그 일에 여러분의 인생이 매여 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주도하는 인생, 우리가 헤쳐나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서 당신의 일을 하실 것이고 그 일에 우리는 신뢰를 갖고 그분을 따라가는 복된 인생으로 그분의 영광을 함께 누리는 자들임을 오늘 우리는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육 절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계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무엇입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시고 인도하시다가 우리를 어느 순간에 우리의 연약함과 약함 때문에 우리를 버리신다 하지 않는 것이죠. 끝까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함께 동행하심으로 반드시 이루실 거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주님의 뜻을 떠나서 살 때도 있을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는 넘어지고 죄의 그 유혹 앞에 우리는 흔들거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결코 버림받거나 결코 우리는 멸망하고 쓰러지고 죽는 존재로 우리 인생은 결코 결론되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결코 너를 떠나지 않, 결코 너를 버리지 않. 오늘 우리 함께하는 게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캄캄한 밤을 맞이하고 계신 분들, 인생의 여러 가지의 문제로 하나님의 뜻보다는 지금 내 인생의 실존의 그 무게와 그 어려움에 짓눌려서 신음하고 있는 분, 여러분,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언약의 말씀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영원히 너를 떠나지 않겠다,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라는 그 약속을 붙잡고 그 하나님께 나아가시고 그 하나님의 그 품에, 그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함 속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 가운데 환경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실력과 능력이 아닌 함께 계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여러분들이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어려움과 여러분의 결핍을 그분과 동행함으로 함께 계신다 약속하셨던 그분의 말씀을 신뢰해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그래서 구 절 이하의 모든 말씀들, 백성들에게 토라의 기록과 율법을 낭독하라고 명령했던 것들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와 능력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 그 땅에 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해요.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다. 너희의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이다. 그리고 뭡니까? 그 하나님께서 너희와 끝까지 함께 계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세상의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지는 실력과 능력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 하나님이 나의 삶을 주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시고 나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며 영원히 함께 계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기가 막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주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신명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일에 우리의 삶을 구원하시고 부르셔서 당신이 이루시려고 하는 그 뜻 안에 우리의 인생을 매어 주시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손에 붙잡힌 인생으로 쓰임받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여전히 넘어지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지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주님의 약속, 내가 너희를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라는 주님의 그 신실하심에 하나님, 우리의 삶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완성이 되어지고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 참된 용기가 우리 사랑하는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의 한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